샤인 머스켓 먹으면서 롤 때려. 샤인 머스켓 먹으면서 롤 때려. 3초룰 3초룰. 아, 팀 분위기가 좀 안 좋은데? 아니, 좀 엄숙한 분위기로 게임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너무 아 씨발 이렇게 어미가네? 병신 똥꼬탈. 아, 그만 말해. 이제 씨발 30초 뒤부터는 이제 전쟁터야. 어? 지금 여기서부터 씨발 각오를 하라고. 난 씨발 난 내가 최고다. 난 여기 내가 다 휘저어갈 거다. 난 점치 강아지 그냥 보여드릴게요. 이거 먹는 거 그냥 높게 던져가지고. 아 씨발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jingle bell. 아름다운 산타 할아버지 나타나신다. Jingle bell jingle bell 징그러워. 캠에포 바퀴벌레 저거 징그러워. 아, 이거는 못 가주는데 형들. 빼줘 형, 빼줘. 빼야돼. 나 오케이. 일단 이러면 제이스 경험치 다 놓쳤어 이거. 오 nice 해봐. 아, 그 PS랑 완전 대박 플레이였는데. 아니 대박 삼겹살집 들어오는 거 큐로. 오 thank you. 감당이 안. Oh my goodness. 박준태가 왔던. 잡았죠? 아 잡나? 와 저게 안 죽냐 개병. 아 나 플 왜 썼냐. 근데 나 미친장. 아 집 가야돼. 집 안 가면 나 죽어. 아 나 플 왜 뺐냐 병신 박준태. 노플이거든? 아 경험치가 씨발. 아 몸이야. 아 빨리 빨리 잡아줘. 빨리 잡아줘. 죽여. 병을 살려줘. 아 이거 저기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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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. 잡냐? 잡았다. 와 근데 무무 좋다. 챔버가 나쁘지 않네 무무야. Nice 무무형 nice. 역시 나랑 같은 찐따 출신이라고 하는지 세다. 아 이거 죽었다. 나 가주긴 할게. 아 좀만 좀만 버텨봐. 아 이거 나 가면 다 잡는다. 이거 나 가면 다 잡아. 궁 아니 궁이. 아 궁이 안 나갔어? 다 갈아버려. 이 갈매기라 갈매기 씨발. 앤서니 제이비스. 아 씨발. 아 진짜 아 지렸는데 이거. 아 근데 이거 오히려 궁이 안 나간 게 오히려 킥이었어. 이거 궁 안 나가서 졸라 잡은 거야. 아 근데 궁 나갔어도 제이스 잡았긴 했어. 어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. Nice. 궁 있나? 아 궁이 없네. 아 너무 깊어 형. 아 너무 깊어. 이거 dive 치는 거 아니면.
빨리 가져다.
승리가 눈앞에 있다.
자꾸 뺄게 이거. 잡았거든. 잡았어 이것도. 아 나이스. 무명 좋았다 이거. 무명 희생 플레이 좋았다. top에서 해 그냥 내가 캐리할게 미친놈들아. 아니 방금 아 이건 죽었다. 와 챔프 좋다. 매 성능 봐라. 정신이 나갔나 이거는? 감당이 되는 거야? 감당이 안 될 짓 하지마. 어? 감당할 수 있겠나? 1등 미디어.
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.
아 궁이 없다.
악의 무리.
뭐야 이거 왜 이 새끼 집 왜 안 가? 이 새끼 존나 못하는데 제이스 그냥? 집을 안 간다고? 아니 나 씨발 주안 칸셀로에 로드리크 발롱도르 수상자인데 이걸 집 안 가는 건 너무 씨발 태도가 방자한데? 아 씨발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좀 짜서 그냥 bottom 형들아. 왜 자꾸 뭘 하려고 그러는 거야 찐따마냥. 짜서 아, 내가 혹시 그냥 top 가렌이 carry, top 가렌 내가 캐리 할게. 너 씨발 가렌 오토콘데 병신. 아 미안하다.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지. 미안해. 미안해요. bottom 형님들 조금만 멘탈 아니 아무나 넌 죽으면 이거 박으면 잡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어요. Top은 끝났어요. Top은 끝났거든. 천천히 해봐. Top은 끝났어. 제이스 내가 잘하는 것도 있지만 제가 못하는 것도 한몫해.
적을 처치.
어우 뭐 애쉬 뭐야 이 새끼. 이거 애쉬비 twerking 이거 뭐야 애쉬? 나쁘지 않은데 컨디션? 이거 top 밀면 루시안 잡자 그냥. 아 풀 빠졌다. 아 야 죽됐다 이거. 아 씨발. 아 근데 이거 리시안테 궁 박을 거야. 미안. 아 이거 리시안테 궁 박을 거야. 병신 씨발 개 씨발 개. 아 씨발. 더블 킬 하려다가 씨발 궁 아끼다가 아끼다가 똥 된다는 이 속담이 진짜였다 진짜. 몰아봐 이거 몰아봐. 이거 몰아 이거 몰아. 피할게 이거 잡아봐. 편하게 잡아. 잡았거든? 천천히 해봐. 빼봐. 빼면 한 턴 빼면서. 빼면서. 아 저거 Q 박았으면 잡았는데. 아 용 가야 된다니까 병신 빡빡이 놈들아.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
잡았다. 이게 간장의 오토코다. 개 병신 쓰러라고 걸어봐. 인생 역전 이거.
적을
Nice. 근데 여러분들 제가 궁금한데 이거 아니다 말 안 할래. 그냥 말 안 할래. 어. 용쳐 이렇게 용쳐. 용쳐야 돼 이거. 제이스 top이어가지고 지금 불러야 돼. 용쳐 그냥 용쳐. 애쉬 궁? 애쉬 궁! 아니 애쉬 궁 박으라고! 그렇지. 아 답답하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궁 아낄게 이거. 몰아볼래? 무매야 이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풀궁 박아봐.
아니 풀궁 박아봐. 아, 풀궁 박아보지. 왜 궁을 안 박아? 빡빡이년 저거. 아니 궁 있었잖아. 풀궁 박아보지. 아니 진짜 개삘거. 아니 아이고 그냥 무무가 그냥 풀궁 과감하게 하지. 왜 이렇게 씨발. 아니, 과감하게 그냥 과감하게 해. 그냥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. 실패를 하더라도 그 실패는 잊고 그 실패 속에서 얻은 교훈은 절대 잊지 말라고.
정의롭게.
잡았다 이거. 너 돼? 할래? 감당돼 너네? 나 2대1까지 가능해. 찐따들어. 잡자. 끌어줘. 잡아줘 혼자.
비열한 놈.
Q 박을게. 와, 나 슈퍼 세이브 지렸다. 아무무 찐따년. 나이스 캐피참이 아무무 고털 내가 가줄게 가줄게. 궁 박아봐 애쉬야. 애쉬야 궁 박아봐. 이거 이겼다 이겼다 하자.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. 끝내자 게임 끝내자 게임 터트려. 그냥 병신지. 쟤네 그냥 개못해. 쟤네 그냥 내 존 밑이야. W 어떻게 안 되나? 잡긴 했다. 이거 먼저 이거 먼저. 억지게 먼저 억지게 먼저 억지게 먼저 억지게 먼저 억지게 먼저 억지게 먼저. 빼자 빼자 빼자. 아 빼자 빼자 빼. 좀 빼자 얘들아. 적당히 하고. 잡았거든? 와 이게 가렌이지 병신. 아 이게 가렌이다. 할 말 있으면 다 말해. 할 말이 없네. 뚜뚜. 아 씨발 뭐야. 캐리어 캐리. 아 나를 빵빵빵빵빵 빵빵빵 빵빵빵. 가렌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한테 문자로 그냥 수첩 통해서 01071 땡땡땡땡땡땡 호식이 땡 두 마리 치킨 전화해봐. 내가 가렌 누군지 보여줄게. 딜량도 보시면은 <laughs> 진짜 내가 여기 플래티넘에 있을 사람이 아닌데 <laughs> 진짜. 아 딜량 보여? 아 보여요? 반말해서 죄송합니다. 한번 더 해야겠다. 아 가렌 왜 이렇게 좋냐.